안녕하세요. 이슈패커입니다. 저는 지금 엄청난 소식을 들고 나왔습니다. 한국이 방금 세운 기록이 있는데요. 이건 단순히 수출 많이 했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 방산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영상은 삼 분 안에 여러분의 생각을 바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이 한국 경제, 한국의 위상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될 테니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유럽 시장을 뒤흔든 K two 흑표 전차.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전차가 대서양을 건너 중남미를 점령했습니다. 페루, 이 한 나라가 한국을 선택한 순간 방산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어떤 수준이냐고요? K two 흑표 전차 오십사 대, K 팔백팔 백호 장갑차 백사십일 대, 총 백구십오 대. 잠깐만요. 이 숫자의 의미를 아십니까? 이건 단순한 전차 팔기가 아닙니다. 폴란드에 백팔십 대를 팔았을 때 약 구조 오천억이었거든요. 이번에는 추정 삼조 원대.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이게 중남미 방산 수출 역사상 최대 규모라는 겁니다. 자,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유럽에서 이미 입증된 한국 전차, 이제 대륙 저쪽 끝에서도 우리도 한국 것으로 하자고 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이건 한국이 이제 세계 방산의 진짜 선택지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페루는 정확히 이 시점에 한국을 선택했을까요? 페루가 갑자기 K two를 원한 걸까요? 아니면 어떤 더 큰 그림이 있는 걸까요? 사실 페루는 몇 년 전부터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군대가 늙어가고 있다는 거죠. 지상전력이 낡았고 주변국들과의 군사균형도 맞춰야 하고 방위 효율도 높여야 하는데 돈은 없었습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페루는 예산은 적고 성능은 좋고 빨리 받아야 하고 기술도 배워야 한다는 네 가지 조건이 모두 필요했거든요. 그리고 한국은 정확히 그 네 가지를 모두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떻게 이 네 가지를 다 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기술력, K two 흑표. 이 전차의 기동성과 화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아십니까? 유럽 군대들이 직접 시험해봤습니다. 노르웨이가 테스트했습니다. 핀란드가 검증했습니다. 이미 세계가 인정한 전차인 겁니다. 페루 입장에서는 위험을 안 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서방 선진국들이 이미 써본 거고 검증한 거니까 우리가 사도 문제 없겠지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 가성비. 여기가 중요합니다. K two는 네이토 기준을 충족하는 서방 전차 중에서 성능 대비 가격이 최적화된 유일한 전차입니다. 미국 전차 훨씬 비싸요. 유럽 전차 만드는데 시간 오래 걸려요. 한국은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전차를 더 빨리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명제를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납기 능력. 이게 핵심입니다. 한국 방산이 유럽 전쟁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미국과 유럽 국가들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우크라이나에 무기 보내느라 자기네 생산량도 못 맞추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주문하면 빠르게 만들어서 보냅니다. 이건 국방 관점에서 엄청난 경쟁력입니다. 네 번째, 유연한 협력. 페루는 단순히 전차를 받는 게 아닙니다. 현지 생산 비율, 기술 이전, 교육, 군수 지원까지 한국이 페루의 산업을 함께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건 물건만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건 국방 생태계 전체를 이전하는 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그림이 보이십니까? 세계 방산 시장이 지금 이 순간 급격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 삼십 년 중남미 국가들이 어디서 무기를 샀나요? 미국, 유럽, 러시아. 네, 맞습니다. 그 세 진영에서만 골랐어요. 그런데 최근에 뭐가 바뀌었을까요? 미국과 유럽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자기네 재고를 비우느라 바빴어요. 납기는 길어졌고 가격은 올랐고 공급망 문제는 생겼어요. 그 틈을 정확히 꿰뚫고 들어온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유럽이 K two 흑표를 대량으로 가져갔어요. 폴란드 백팔십 대, 핀란드 이백 대 이상. 이 모든 계약이 한 가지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한국 것도 괜찮다. 그 메시지가 대서양을 건넜습니다. 남미에도 도착했습니다. 페루는 그 신호를 정확히 읽었어요. 아, 유럽이 인정한 거니까 우리도 사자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페루의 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중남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군사 강국 중 하나가 페루입니다. 페루가 한국을 선택하면 콜롬비아는, 칠레는, 에콰도르는, 브라질은 어? 페루가 하는데 우리도 한국 것 알아보자 될 가능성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여러분, 이건 도미노 효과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정부의 반응이 흥미롭습니다. 대통령이 이 계약을 축하하며 양국의 방산 협력이 한 단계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했어요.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단순한 외교 인사가 아니거든요. 이건 한국이 이제 단순한 장비 수출국에서 벗어났다는 선언입니다. 페루는 한국에게서 전차를 사는 게 아니에요. 페루는 한국의 방위 체계 모델 자체를 받아들이는 거입니다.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 일인지 아십니까? 보통 나라들은 전차 이거 얼마? 자, 주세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페루는 다릅니다. 한국의 지상전력 시스템을 우리도 갖추고 싶습니다. 기술도 배우고 싶고 우리 산업도 같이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이건 신뢰의 수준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K two의 지리적 확산을 보세요. 한국 본토 당연하고 폴란드, 핀란드, 노르웨이, 유럽 이미 확정이고 이제 중남미 한 제품이 전 지구상의 서로 다른 대륙에서 연속적으로 선택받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십니까? 기술력 좋아야 하고, 가격 경쟁력 있어야 하고, 납기 빨라야 하고, 유지보수 좋아야 하고, 정치적 신뢰도 높아야 합니다. K two는 이 모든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이제 한국 방산은 미국과 유럽의 대체제가 아닙니다. 한국 방산은 진정한 경쟁자입니다.
세계 무기 시장에서 미국 vs 유럽 vs 러시아 vs 한국, 이렇게 사자 경쟁 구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한국이 이 경쟁에서 신뢰할 수 있는 옵션이라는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이 뭐라고 분석할까요? 이번 페루 사례가 중남미 시장 전체를 흔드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왜요? 페루는 단순한 국가가 아니거든요. 중남미 군사력 재편의 선도 국가입니다. 페루의 선택은 주변국들에게 극도로 영향을 미칩니다. 아르헨티나, 칠레, 에콰도르, 브라질, 콜롬비아, 이 국가들이 모두 보고 있습니다. 페루가 했는데 됐네? 그럼 우리도. 이미 여러 중남미 국가들이 한국 방산 장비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이번 합의 이후로 협상 속도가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 two, K nine, 천무, 에이에이 오십 이 모든 장비들이 이미 글로벌 스탠다드로 자리 잡았거든요. 지난해 한국 방산 수출이 얼마였나요? 이백십억 달러, 역대 최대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평가는 한결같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생각해보세요. K two가 유럽에서 성공했어요. 그럼 다음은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의 우방국들, 대륙 단위로 시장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번 페루 계약은 그 확장의 또 하나의 증거이자 경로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기술이 이제 지구 반대편 국가의 안보까지 책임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세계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이번 페루와의 전차, 장갑차 계약은 단순한 수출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 방산이 유럽을 넘어 중남미까지 이어지는 글로벌 확장에 돌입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앞으로 더 강해질 겁니다. 왜요? 한국은 기술력도 있고 납기 능력도 있고 유연한 협력 모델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지금 세계의 방산의 중심에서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영상은 역사입니다. 한국 방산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순간의 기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이렇게 뜨겁고 맛있는 이슈만을 보도하는 이슈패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